그래서 저는 궁극적으로 이것은 모두 하나님 자신의 처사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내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께서 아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성자께서는 오순절 날에 성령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인식하면 영광스러운 성경 진리의 전망을 열어놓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의 오심을 예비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아들이 오심은 중차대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셔야 했습니다. 구약에서는 그 준비에 대한 것을 읽게 됩니다. 여러 개념들이 암시되었습니다. 여러 예고들이 주어졌습니다. 여러 윤곽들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신약에서는 그 성자께서 어떻게 오셨으며 그만이 할 수 있었던 그 엄청난 일을 어떻게 행하셨으며 어떻게 인성을 입으시고 오셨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자신을 우리와 어떻게 동등하게 취하셨고 어떻게 율법에 완벽한 순종을 하셨는가, 어떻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음과 무덤을 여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는가를 읽게 됩니다. 또 하늘로 승천하신 것과 하늘 보좌에 오르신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모든 일은 성자의 특별한 사역입니다. 그런 다음에 성령께서 보내심을 받아 오셨습니다. 성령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시던 오순절날의 절정에 이른 시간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뉘우치게 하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교회로 인도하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에 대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을 적용시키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이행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성자께서 다시 오시는 때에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 이하 이십삼 절에서 다루어 보았던 모든 것이 그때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 그때에 이루어집니다. 첫째로 성자께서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들이 그의 영광으로 변화받을 일이 뒤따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마저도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은 성부 하나님의 뜻하심입니다. 이것을 시작하신 이도 성부요. 이 모든 일을 통제하시는 이도 성부요. 그 장엄한 목적이 완성을 보게 되도록 보증하시는 이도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목적이 절대적으로 이루어진다는 확실성을 강조하는 것은 이것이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같은 식으로 위로를 줍니다. 그의 논증인즉 이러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목적 안에 들어 있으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만일 그 끝에 가서 빠뜨리는 것이 하나도 없이 일 점 일 획이라도 절대적인 확실성이 없다면 이 같은 진술은 하등의 의미가 없습니다. 삼십 절 끝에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만으로도 이 점을 확증키에 충분합니다. 저는 다시 부정과거형 동사들이 사용된 점을 강조해야 하겠습니다. 부정과거는 이미 완전히 끝나버린 일들을 지시하는 문법 형태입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셨느니라. 이 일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나서도 그 지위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주장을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결코 끊어질 수 없는 사슬 속에 여러 개의 고리들이 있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여러분은 영화롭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여러분이 영화롭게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모든 동사형들은 우리에게 확실성에 대한 절대적인 증거를 주는 과거 시제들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성경에서 가장 하기 힘든 진술은 우리가 영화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논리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그것이기 때문에 이 일은 반드시 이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은 하나의 도전적 형태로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그 대답으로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입니다. 아무도 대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 장부터 십일 장은 이 테마에 대한 상세한 설명입니다. 이 장들의 목적은 육 장, 칠 장의 목적과 비슷합니다. 이 장들은 반대 의견을 다루기 위하여 쓰여진 것입니다. 교리에 대한 진술이 여기 행해지고 있습니다. 구 장 이하 십일 장은 교리를 진술하기 위하여 의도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 교리에 대한 증거들을 제공하고 그것에 대한 의문과 질문을 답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진다는 확실성의 절대성은 성경에서 여러 방식으로 증명이 되는 것이며 밝혀지고 있습니다. 모든 구약 역사 속에서 그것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들에게 찾아온 장애들과 난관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백성들 자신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일어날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야기를 읽을 때 때때로 도저히 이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없었는데 하는 느낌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 그들을 대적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는 하셨으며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구약 역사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앗수르와 갈대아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와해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실패했습니다. 무시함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아, 하나님의 뜻이 좌절되었다라고 말하고 싶은 유혹을, 충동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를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분의 뜻이 좌절되지 않았음을 발견케 될 것입니다. 모든 장애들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나갔습니다. 어떠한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이 위대한 목적을 이행해 나가는데 방해를 하도록 허락하지를 아니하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고 예기치 못하던 방식으로 이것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이를 이상히 여기는 이들을 감동케 하시어 이를 이루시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구약 전체가 가르치는 가르침의 요약입니다. 이 교훈은 특별히 구약 선지자, 선지서들에서 분명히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고 안전하지 않다면 예언과 같은 현상은 없었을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주님이 오시기 팔백여 년 전에 주님의 오심에 관한 것을 예언했습니다. 흔히 때가 찼을 때에 일어나게 되었던 상세한 일들을 예고했던 것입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뜻의 일부였다는 것을 말하는 것만이 오직 유일한 설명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의 서신 일 장 십 절 이하 십이 절에서 이 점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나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고한 것이요 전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라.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고 확실치 않는 것이었다면 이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그렇게 일어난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서는 정확한 때가 신비로운 방식으로 예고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때가 찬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아주 상세한 부분에까지 모든 일이 계획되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로마 제국이 그때까지는 다른 왕조에 의하여 정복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까지 예고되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은 로마가 복음을 모든 문명화된 세계에서 두루 전파할 수 있도록 하는 큰 고속도로를 만들 수 있기 위해서였다는 사색을 할 수 있는 증거를 주는 것입니다. 이 일은 창세전에 모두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볼 때에 시간적인 요소가 특별히 교훈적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서 이 모든 것을 이 같은 방식으로 요약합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이 얼마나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지시하는 놀라운 구절입니까? 구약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을 아신다고 말입니다. 그분은 때가 찬 경륜을 아십니다. 그분은 시험 삼아서 일하는 분이 아닙니다. 시험해보고 실패하면 다시 수정하고 하는 분이 아닙니다. 모든 계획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철저하게 완벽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분은 실패하는 일이란 없습니다. 아무 일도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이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일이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미리 정하심, 부르심 등의 용어들을 접근하시되 이 같은 방식으로 계속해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시작하십시오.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는 구절을 얼마나 자주 반복해 말하는지를 주목하십시오. 다시 십이 절에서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들의 의미는 모든 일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의도되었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은 이 점을 매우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어째서 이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칠 절 말씀. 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수반되는 것입니다. 만약 어떠한 일이 이 점에 대해서 잘못되어 나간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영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는 세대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들여다보게 될 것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또 다른 진술이 에베소서 삼 장 십 절에서 발견됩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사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이 구원의 과정을 통하여 하늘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그의 각종 지혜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장래에도 보여주실 것입니다. 만일 이 계획이 무산되어 깨져버리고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각종 지혜에 대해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만일 사람이 나는 그것을 믿지 아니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으로서 그 일을 무산시켜 버린다면 하나님의 각종 지혜에 대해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이 목적에는 수반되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장엄한 목적이 진술되어 있습니다. 만물을 저에게 복종하게 하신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게 하심이라. 뭐뭐대로, 뭐뭐 때문에, 따라서 라는 표현들은 이 같은 최종적인 구속의 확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결심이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이든지 하고자 마음을 먹으시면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떠한 계획을 목적하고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든지 아니면 어떠한 다른 사람에 의하여 중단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이든지 하시기로 뜻을 세우시면 그것은 이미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같은 일들은 그 하나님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의 아버지시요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만일 어느 것이든지 하나님의 목적을 방해하여 막고 좌절시킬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좌절시킬 수 있는 것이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뜻할 것입니다. 이 같은 일은 생각할 수조차 없는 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여 나가는 데 있어서 일어나는 어떠한 실패도 하나님 자신의 실패요 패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기 위해서입니다. 마귀를 포함해서 그의 모든 원수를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변호하고 온 우주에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려 하십니다. 그는 그의 영원하고 영구한 영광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실패할 수도 없습니다. 실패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우구스투스 토플레디와 같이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장래일도 현재일도 아래에 있는 일이나 위에 있는 일 모두 하나님의 목적을 철회시킬 수 없으며 내 영혼 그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네. 우리는 뒤에 가서 이 원리들이 누구에게 적용되는지를 숙고해 볼 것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방식으로 상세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숙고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이 뜻을 이루는 데 다 동원된다는 것을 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변호하십니다. 하늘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십니다. 오는 세대들이 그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그 앞에 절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만유 안에 계신 만유이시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부복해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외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알고 머리를 숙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멘.